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네, 이번 방송을 올리면서 제가 굉장히 <laughs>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뭐냐면 이 영상은 많이 힘들다. <laughs> 네, 영상은 제가 이제 늘 음성을 했지 않습니까? 목소리만 여러분들이 들었을 텐데 목소리만 듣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것이 훨씬 쉽다. 왜냐하면 지금 저는 목소리, 또 표정, 여러 가지 뭐 배경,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세팅을 잘할까? 누구와 함께 하면 할까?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과 이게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참 많이 <laughs> 힘들다. 사실 지금 이거를 제 방, 제 서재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물론 뒤에 제 책도 보이긴 하지만 굉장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것이 보여지기 때문에 제 뭐 표정이라든가 제 옷매무새라든가 모든 게 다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니까 저는 사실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만나는 것이 이렇게 앉아있거나 막 저번에 이 전 방송에서 이제 밖에 외부 풍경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laughs> 이야기들보다도 이제는 늘 밖에 나갈 수는 없으니까, 사실 오늘 또 밖에 비가 오거든요. 그럴 수는 없으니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실내에서 만나는 일이 아마 더 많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제 유튜브로 만나겠다고 제가 작정을 하고 또 <laughs> 준비를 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요. 많은 주제들과 또 많은 문제들과 이슈들이 또 기독교계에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어요. 오늘 이제 이 방송이 며칠 후에 나가겠지만 오늘 우리 그 한기총 대표 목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정치적으로 굉장히 그 열심히 하시는 목사가 한 분 있습니다. 뭐 그 황교안 당대표와도 이렇게 친밀하게 지내기도 하는 것 같고, 또 설교 시간에 정치 이야기도 곧잘 하시기도 하시고, 어찌 보면 한국교회의 그 민낯을 잘 <laughs> 보여주는 목사님이신 것 같다. 그러면서 오늘은 또 이제 그 지금 우리 문재인 대통령 내지는 뭐 여러 이제 그 사람들에게 굉장히 그 개인 성명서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야기를 해서 제가 보기엔 굉장히 이런 표현이 어울릴지는 모르겠으나 조금 심사숙고가 부족하다. 이거를 좀 싸구려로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좀 고급스럽게 얘기하면 심사숙고가 좀 부족한 <laughs> 말이었다. 이거 이제 자꾸 이런 것들이 모니터링 되면 이제 명예훼손이 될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국교회 내지는 기독교인, 그리스도인들의 정치 참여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사회 참여는 너무너무 중요하다. 왜냐하면 기독교인이라면 사회 참여를 해야 되니까, 기독교인이라면 더욱더 건강한 사회를 만들고 이 사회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니까, 그리고 내 한 몸이 천국을 만드는 그런 도구가 되어야 되니까, 그러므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쓰임 받아야 되니까. 쓰임이잖아요, 쓰임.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교회 안에 큰 그 예배당 안에 재밌게 즐겁게 이렇게 기도하면서 앉아 있는 것이 어떤 쓰임이겠습니까? 그건 쓰임이 아니에요. 쓰인다는 건 내가 소모되어진다는 거죠. 내가 소모되어지지만 내 정신, 내 마음, 내 영혼이 건강하게 행복해지는 것, 그걸 평안이라 그러잖아요. 그 평안 안에 우리가 있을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 행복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잘 아시죠? 최문기 목사님. 우리 최문기 목사님에게 받은 <laughs> 카카오톡, 이쪽이 아니군요. 카카오톡에 그게 있습니다. 우리 최문기 목사님 요즘에 대학원에 열심히 다니시거든요. 여러분 그 최 목사의 커피 브레이크 아시죠? 이 커피 브레이크를 진행하시는 최문기 목사님의 이 최문기 목사님께서 <laughs> 대학원을 다니시고 계시는데 거기에 교우이신 것 같아요. 교우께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즘 박원순이 서울시청 앞에 매년 허가해주는 퀴어 축제 때문에 좀 예민했나 봐요. 뭐 이러면서 쭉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런 주제였기도 하고, 이런 얘기였군요. 이 얘기 때문에 된 것 같아요. 박원순 민주당 X 새끼들이 네요. 박원순 찍은 분들은 회개해야지요. 이렇게 나왔어요. 이번에 아마 사회복지시설 종교행위 강요 특별신고센터 뭐 요 포스터도 올라와 있고요. 또 아마 그 퀴어 축제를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한 것 때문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고, 쭉 그러면서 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 박원순 이 지옥에 땔감아 회개하고 복음을 믿던지 스올로 들어가라. 이렇게 쭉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분께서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만희 지지자는 박원순 지지자고, 박원순 지지자는 문재인 지지자고, 문재인 지지자는 지옥의 땔감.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교회의 전도사님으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수준이에요. 이게 우리의 수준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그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나는 뭐 그런 생각 아니고, 나는 뭐 문재인을 지지하고, 나는 뭐 정의롭고, 나는 뭐 그 깨끗한 세상을 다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는 한낱 이 목소리 작은 거에 불과해요. 왜? 우리는 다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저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이 모습은 뭘까? 그 사람들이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느낌, 왜 그럴까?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우리는 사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이게 사실은 빨갱이 프레임이거든요. 너 빨갱이지? 이거 한마디에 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너 좌파지? 아니, 제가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파는 되고 좌파는 안 되고? 뭐, 이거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는 우파와 좌파, 그리고 내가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모든 사람이 건강하고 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리고 누군가가 누군가의 아픔을 위해서 치유해주고 안아주고, 그것이 지옥이라면 나는 지옥에 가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자, 여러분, 우리가 과연 바라보고 지향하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이 어딘가? 제가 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하나님만 아는 것, 하나님에게만 관심이 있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문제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우리 보고도 우리를 향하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하나님에게 우리 죄를 사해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기도문 잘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걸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여러분 100번, 1000번, 10,000번 읽었을 수도 있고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은퇴 후에 성경을 뭐 1000번 읽었다는 분도 계시긴 합니다만은, 성경을 1000번 읽고 성경을 100번 읽고 성경의 박사일지라도요, 우리가 제대로 세상 속에 함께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퀴어 축제, 그래요. 동성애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이슈가 될 수도 있고 그 사람들에게 뭐 나쁘다 좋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개인 생각이 있겠죠. 그런데 말이죠. 그들을 짐승 취급하고 그들을 뭐랄까 뭐 소돔과 고모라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얘기한단 말이죠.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저 또한 그 퀴어 축제에 가본 적은 없습니다. 굳이 제가 갈 일도 아니고 가본 적은 없는데 거기에 이게 굉장히 예민하게 여러분들에게 들려질 수 있어서 제가 지금 살짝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저는 동성애를 해라 말아라 뭐 이렇게 찬성하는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그 사람들이 동성애를 함에 있어서 사회적으로 차별받는다고 하는 것은 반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손가락이 없어요. 아니 손이 없다고 치자고요. 아니 팔이 없다고 치자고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는 팔이 없기 때문에 이 식당에서 밥을 먹을 수 없어. 이거는 반대라는 거예요. 너는 동성애자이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서 일할 수 없어. 이거는 반대라는 거예요. 너는 동성애자이기 때문에 이 식당에 들어올 수 없어. 이건 반대라는 거예요. 제가 동성애를 좋아하고 동성애를 싫어하고 이 문제가 아니에요. 차원이 다른 거죠. 제가 가지고 있는 LGBTQ에 대한 개념은 그런 것입니다. 저는 사실 동성애를 해본 적도 없고 그것이 어떤 것인지도 저는 사실 잘 몰라요. 물론 뭐 글자로 읽었기 때문에 제가 뭔지는 알겠으나 그렇다고 제가 그 세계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잘 모릅니다만은 우리가 동성애를 바라보는 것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 우리의 주변에 있는 일상이다. 일상이다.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얘기가 막 이렇게 두서없이 돌아다니는데요. 중요한 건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그 사람에게 집중하는 이런 그리스도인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는 그런 사람들이 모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더채플 커뮤니티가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기 때문에 약하거든요. 또 이렇게 모이고 이런 얘기 하는데 같이 모여있다 하면 너 좌파지 이런 것 때문에 또 잘 안 와요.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말이에요.
헌금, 뭐 동성애, 뭐 통일 또는 뭐 여러 가지 우리 사회적 주제들이 있죠. 그것을 넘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임이 더채플 커뮤니티이고, 제가 그 더채플 커뮤니티의 리더 목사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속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물론 교회 열심히 나가고 새벽 예배 열심히 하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정작 여러분들과 제가 약속해야 될 건 뭐냐면, 아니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교회는 어떤 것들의 모임인가, 어떤 사람들의 모임인가, 어떻게 하는 사람들의 모임인가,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인가, 누구를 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방향을, 어떤 표대를 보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과 하는 얘기가 대단하게 다를 거는 없어요. 여러분들도 이 한 사람에게서 나오는 이야기가 얼마나 대단하게 생각하겠습니까? 제가 매번 성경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성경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뭐 성경 공부할 수도 있죠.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눌 수도 있죠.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는 그것이 정의로운 것인지 정의롭지 않은 것인지, 성경과 얼마나 부합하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방송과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요, 다음 주에 방송이 올라갈 때쯤에는 바닷가에서 방송이 <laughs> 여러분들에게 찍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한번 해봅니다. 가능하면 여러 에피소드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사회 이슈 중에 우리 이 이름으로 많이 알고 계시죠? 빤스 목사라고 <laughs> 이분 이야기를 필두로 우리의 민낯, 기독교인이 가지고 있는 그 민낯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끝으로 헝가리의 그 선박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빨리 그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고, 지금 찾지 못한 실종된 분들의 유해가 시신을 빨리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또 기도하고 잘 마무리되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가 조금 더 안정되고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 모아서 손 모아서 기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모임, 더채플 커뮤니티, 아니 우리 크리스챤TV 시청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입니다. 크리스챤TV 김종현 목사였습니다.